어제의 모습과 다른 오늘의 모습이 있어야 합니다. 또 오늘의 모습과 다른 내일의 모습을 만들어야 합니다. 언제나 새롭게 변하고 있는 나야말로 가장 아름다운 모습입니다. 껍질을 벗고 새로 태어난 나를 상상해 봅니다. 금빛 매미는 그 자신의 껍질을 과감하게 벗어 던짐으로써 만들어진다는 그 삼십육 개의 금선탈각의 글귀를 오늘 전하면서 육십갑자 갑신일주의 강의 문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, 반갑습니다. 젊은생각미래역학연구소입니다. 네, 시월 팔일 금요일입니다. 한 주 마무리 어떻게 잘하고 계신지. 예, 저는 지금 시간 좀 오늘 늦게 녹화를 하게 됐는데요. 지금 일곱 시가 좀 넘어가고 있습니다. 오늘 날씨가 계속 비가 조금씩 오기도 하고 흐린 날씨에 이제 이렇게 한 주를 마감을 하게 되고요. 내일서부터는 또 한글날이고요. 또 십일, 십일일 대체 공휴일까지 해서 황금 연휴가 여러분을 찾아가게 될 겁니다. 어, 시월 달에는 이십사 절기에 오늘이 한로였고요. 어, 또 이제 이십삼 일 날에는 그 상강의 이제 절기가 또 있습니다. 시월 달에는 시월 또 삼 일 개천절이 있어서 또 대체 휴일이 있었고, 저번 주죠. 또 이번 주에 또 대체 휴일까지 해서 황금 연휴가 또 이제 여러분을 찾아가게 되고, 어, 그러다 보면 또 시월 달도 금방 벌써 시작이 반이라고 오늘 내일 지나가게 되면 또 이제 중반전을, 중반을 향해서 이제 가게 됩니다. 어, 참 시간이 빠르죠. 어, 어, 시간이 유수와 같다는 우리들의 말, 옛말이 참 새록새록 감회가 새롭습니다. 어, 오늘은 그 갑신일주, 어, 갑신순의 첫 번째 일주가 되겠습니다. 아, 저번 주에 갑술순의 계미일주가 갑술순을 이제 정리가 됐고요. 그 전에는 이제 갑자순이 정리가 됐고, 이제 세 번째 이제 육십갑자 중에서, 어, 일 번서부터 십 번까지, 또 십일 번에서부터 이십 번까지, 이제 갑신순이 이십일 번서부터 삼십 번까지 갑신일주, 어, 병술정해 무자기축, 경인신묘, 임진계사 해서, 어, 열 개의 강의가 이제 여러분들하고 함께 하게 됩니다. 아, 갑신순의 이제 공망은 오미가 공망이 될 거, 됩니다. 오늘은 갑신이라는 이 일주는 여러분들이 이제 공부를 하다 보면 일주 공부를 하, 이제 그 왜 제가 이제 누차 그 강의를 하면서 말씀드린 게 이제 숲을 보자는 말씀을 드리는 의미는, 어, 지금 여기에 나와 있는 육십 개의 기둥, 육십 갑자죠. 육십 갑자가 어, 여기서 선택된 네 글자, 아, 네 개의, 에, 이제 네 개의 이제 그 기둥이죠. 네 개의 기둥이 여러분들의 사주를 구성하게 되는 거고요. 그 기둥 속에 이제 두 개의 글자씩 있는, 그래서 여덟 글자가 이제 여러분들의 사주 팔자가 되는 겁니다. 어, 이 육십갑자를 계속 이제 여러분들이 같이 보시면서, 물론 이제 전문적으로 공부하시는 분들은 당연히 이 육십갑자는 어, 상하 좌우 어떤 식으로라도 암기가 돼야 되고, 어, 지금 옆에 나와 있는 쭉 공망이 있는데요. 이 공망 같은 경우도 암기가 되면 자동적으로 그냥 어, 일주만 보더라도, 아니면 이제 그 기둥만 연주가 됐든 일주가 됐든 시주가 됐든 뭐 기둥만 보더라도 그 자의 그 공망은 바로 이제 그 파악할 수 있는 그 정도로 이 육십갑자를 완전히 여러분들 어, 익히셔야 됩니다. 그렇게 공부를 하시고 나면은 사주 명리학 공부 여러 가지로 우리가 그 기본적인 기초적인 공부, 이런 기초 이런 이런 공부를 한 것들이 사실은 모든 것들이 다 이 육십갑자와 한 개 이제 상통을 하게 되는데요. 어, 통하게 되는데, 그런 그 공부들은 육십갑자 일주론 강의와 함께 접목을 시켜서 한 그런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될 수 있는 그런 공부가 돼야 될 것 같습니다. 후에 이제는 그 갑목이죠. 갑목이 이제 시작하는 우리 이제 그 행동하는 에너지를 갖고 있는 목화 토금수에는 나름대로 그 우주에 있는 목화 토금수 우주의 오행의 그 기운이 있습니다. 새롭게 시작하는 시작의 의미를 갖게 되고 그런 그 에너지 기운이 있습니다.
뻗어나고 다섯 글자.
행동하는 에너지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. 화는 그 발산하고 이제 이런 에너지, 또 토는 그런 걸 또 조율, 모든 거, 어, 목, 화, 금, 수를 조율하는 그런 관계적인 부분에 대한 그런 에너지. 이제 수 같은 경우는 이제 금 같은 경우는 이제 수렴하는 에너지, 이제 수는 응축해서 완전히 그 다시 이제 새롭게 시작하기 위한 모든 걸 그 압축시켜서 이제 준비하는 그런 에너지, 생각하는 어떤 그런 에너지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우리가 이제 제일 먼저 시작했던 게 육십갑자 중에서 갑자 일주였었는데, 어, 수생목 정인의 어떤 밑에 지지가 자수, 어, 위에가 천간의 갑목. 그래서 갑목 일주에는 밑에 우리가 이제 저번 주, 저번 그 전에 있었던 그 갑술일주가 있고, 오늘은 이제 갑신일주가 되는데요. 갑술일주는 우리가 이제 목국토 편재가 되고, 또 갑신일주는 금금목 어, 편관이 됩니다. 아, 그 다음에 이제 갑오일주, 어, 목생화 상관이 되고, 갑진일주, 또 이제 목국토 편재가 되고, 또 갑목, 인목, 이제 비견이 됩니다. 그래서 이 갑목, 어, 일, 이제 갑목 일간이 여섯 개의 어떤 지지를 만나면서 여섯 개의 이제 그 기둥이 만들어지게 됩니다. 이제 이런 것들 계절과 함께 좀 이해를 하셔야 될 것 같고요. 봄, 여름, 가을, 겨울, 춘하, 추동. 그래서 겨울 나무는 어떨까, 이제 이게 물상적인 부분으로다가 어, 공부하는 데 있어서 어, 에너지적인 부분 이런 거를 이제 설명드리기 위해서 물상이 많이 발전을 해왔죠. 어, 하지만 실질적인 그 기운 에너지적으로 다 더 이해를 좀 많이 하셨으면 좋겠고요. 어, 물상적인 부분으로 다 공부했던 그대로다가 상담할 때도 어, 당신은 나무 뭐 이제 거의 물상적인 부분으로 상담을 하게 되다 보면 상담의 어떤 그 깊이라기보다도 사실 어떻게 보면 너무 그 인생을 논하는 데 있어서는 좀 가볍게 느껴지기도 합니다. 아, 그래서 조금 우리가 진지하게 상담이라는 어떤 그 어렵고 힘도 싶고 또 나름대로 그 고민과 함께 또 아니면 미래에 대한 어떤 그 비전을 좀 제시받고자 하는 그런 그 상담하시는 내바 상담인들한테 우리 그 전문가 역학 전문가님들께서는 좀 진지하게 상담을 해야 될 필요성이 있다는 그 생각을 좀 많이 해보게 되는데요. 어, 저 역시도 그런 부분에 좀 굉장히 그 의미를 좀 많이 두고 있습니다. 네, 오늘은 갑신일주 좀 빠르게 여러분들과 함께 여러 가지 그 여러분들의 어떤 그 댓글과 이런 그 피드백을 받으면서 제가 좀 빠르게 좀 진행을 좀 해보겠습니다. 네, 갑신일주는 육십갑자 중 스물한 번째, 갑신순 중에서는 첫 번째 일주입니다. 갑신일주의 그 간지가 갖고 있는 어떤 성품이라든지 성향이라든지 기질 이런 걸 이제 알아보기 위해서는요. 갑신일주, 우리가 이제 천간 갑, 또 지지신, 그 다음에 이제 지지신금에 있는 지장간, 지지신금은 십성의 편관인데요. 지장간이 무임경이라고 해서 무토편재, 또 임수편인, 경금 편관의 어떤 십성 가지가 자리하고 있습니다. 십이운성으로는 절지에 해당합니다. 네, 이런 그 갑신일주의 기본적 정보를 가지고 알아본 그 갑신일주의 성품 성향, 또 배우자 적성, 또 전체적인 어떤 이런 부분을 어, 여러분들한테 이제는 그 좀 풀어서 어, 핵심 요약이 아니라 전반적으로 큰 숲을 보자는 그런 의미로 스토리텔링식으로 좀 이렇게 역, 풀어서 설명을 좀 드리도록 어, 하겠습니다. 이른 봄 아직 눈이 녹지 않는 그 설산에 나온 푸른 원숭이의 형국입니다. 다재다능한 그 사람으로 항상 마음속엔 새로운 것을 꿈꾸며 모사를 즐기고 또 여러 가지 생각에 잠겨 있으며 조화가 무궁한 가운데 사람 때문에 일을 이루고 또 반면 사람 때문에 일을 그르치기도 합니다. 옛말에 그 십재유빈이란 말과 같이 열 가지 재주가 있는 사람이 도리어 가난하다는 말이 어쩌면 그 어, 갑신일주 이 태생을 두고 한 말인지도 모릅니다. 팔방미인격으로 여러 그 재주를 지니고 있지만 한 가지 일에 집착할 수 없는 단점도 있고 또 교만과 분수를 모르는 그 허육의 심리가 있기 때문입니다. 아, 이것이 지나친 사람은 폐인이 되어 인생의 그 뒤안길에서 조율의 늪에 빠져 그 방황하기도 하며 이러한 그 자신의 결점만 깨닫는다면 안락의 운자에 분명 안주할 수 있는 그런 음, 운세입니다.
오행상으로 갑신은 그 금금목으로서 지지의 신금, 신금이 천간의 그 갑목을 극하여 신이 나쁜 정신을 나타냅니다. 이 때문에 그 심성이 교만하고 불로소득을 좋아하며 또 타인을 비하하며 또 은근히 깔보는 그 습성도 어, 강한 일주입니다. 이러한 그 심성이 그 표출되어 결국 내게에 내가 넘어가는 그 자모자폐의 실패에 빠져 신음하는 그 자신을 발견하게 되고, 그러면서도 다시 허황된 그 세계를 꿈꾸며 재도전, 성공과 실패의 반복이라는 거센 그 소용돌이 속에 휘말릴 겁니다. 아, 분명히 그 인간이 성공하기 위해서는 운, 둔, 근 이 삼 대 그 요소를 갖춰야 합니다. 첫째는 그 행운에 따라 주어야 하고요. 또 둘째는 근기가 있어야 하겠지만 그 이전에 더욱 중요한 것은 사람이란 그 미련한 듯 둔한 맛이 있어야 합니다. 그래야만 중요한 것은 그 성공한 한 뒤에도 그 복덕을 오래도록 보존할 수 있는 것입니다. 옛사람들도 일찍이 그 교자에 있는 그 절진우라고 탄식하지 않았습니까? 아, 이 말은 천재는 그 둔재의 손발이 될 뿐 결코 두령이 될 수 없다는 뜻이며, 특히 이 태생은 이와 같은 모순된 인생의 그 진리를 깊이 명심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. 아, 갑신을 역성, 역상으로 분석한다면 갑은 번개, 즉 그 우레를 타고요. 또 지지의 신은 새로운 신, 즉 혁신을 뜻하며, 또 그런 까닭에 이 태생은 평소에도 마음이 불안정하여 늘 변동을 시도하고 또한 그 갈등 속에서 매사 꼼꼼한 것 같으면서도 사물에 그 철저하지 못하여 결국 이를 끝맺지 못하고, 어, 그리고 또 색정에 이끌려 구설을 일으키기, 일으켜 또 실패를 또 하기도 합니다. 음. 특히 그 갑신에 출생한 사람은 대부분 그 음성이 그 은근한 여운이 있으므로 늘 그 자기의 그 분수를 돌아다보고 또 견고한 정신과 작은 것에도 만족할 줄 아는 그 마음만 가진다면 운세는 중상에 속하기 때문에 반드시 그 성공할 수 있습니다. 아, 무릇 그 지지의 그 신금은 그 지장간 속에 그 천간을 상생해주는 그 임수라고 하는 인수성도 있기 때문에 궁처에 대처할 수 있는 그 순간적 임기응변과 또 학문적 그 교모함이 있으며 그 전화위복의 복록이 있고, 어, 그러나 또 갑신은 그 외형상으로 금금목으로서 하늘을 극하기 때문에 예, 갑의 그 좋은 활동의 그 효능을 또 백지로 만들기도 합니다. 따라서 그 윗사람에 대해서 반항하고 타인을 무시하며 또 남과 그 참마음으로 친할 수 없는 것이 단점이며, 이것은 곧 그 가만한 허욕과 진실성이 그 결핍된 이기적이고 또 이중적 성격에서 오는 그 폐해 현상이기도 합니다. 아, 무릇 그 갑신은 겉으로는 유식하고 또 지식이 많은 사람 같지만, 아, 실제로 대보면 그 내면은 또 그렇지 않은 그런 면도 있습니다.
갑과 신은 도중에 그 변화하는 것이므로 그 지지의 신금이 겹쳐 들어오는 해에는 반년 동안은 그런 대로 무사하겠지만 또 나머지, 나머지 반년은 그 흉재를 조심해야 하는 그런 일주입니다. 특히 그 이 태생은 중년까지는 무사하더라도 그 이후에는 반드시 여러 가지 그 장애가 생겨 마음이 편치 못하고 고독의 그 수령에 떨어져 그 불안한 여생을 걷기도 합니다. 부모 육친호는 그 보잘것은 없고요. 어, 부부는 수시로 변하여 그 한 사람과 해로하기 또 힘든 어, 그 변태성이 작용합니다. 직업은 그 뭐 교육, 종교, 또 예술, 또 의학 등 정신계에 또 진출도 적합하고요. 관리를 지망하면 더욱 좋고, 또 자본을 투자한 사업은 선풍 후흉으로 소위 앞으로 남고 뒤로 미치는 그런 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특히 이 태생은 겸손하고 검소한 정신과 진실한 마음으로만 살아간다면 행운과 복록은 틀림없이 찾아오는 운입니다. 배우자로 남성은 무자, 기축, 임진생의 여성은 대길하고요. 또 정해, 경인, 신묘생의 여성은 좀 불길합니다. 또 여성의 경우에는 또 경진, 정축, 병중, 병자생의 그 남성이 대길하고, 또 계미, 신사, 기묘, 무인생의 남성은 좀 불리합니다. 건강은 편두통, 간, 담, 척추 디스크, 뭐 신경통, 만성 대장염, 중풍 음, 등의 어떤 질환에 그 주의해야 하고요. 또 수명은 삼십오 세, 사십오 세, 오십 세, 또 오십구 세, 마지막으로 또 육십오 세 때 나름대로 어떤 고비를 잘 넘기시면 어, 남자, 남성이나 여성이나 모두 아주 그 무병장수할 수 있는 그런 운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네, 지금까지 이제 갑신일주에 대한 그 이제 개략적인 그 일주 분석을 여러분들하고 이제 함께 해드렸는데요. 어, 갑목이라든지 이제 신금 이제 지지라든지 또 이제 그리고 지장간, 또 그리고 이제 십이운성, 또 나름대로 어떤 기타 신살, 또 이제 일주 전체 전반적인 물상이라든지 이런 거를 함께 이제 살펴보면서 어, 스토리텔링식으로도 여러분한테 전달을 좀 해드렸고요. 네, 지금까지 이제 갑신일주에 대해서 어, 갑목일간이라든지 신금지지, 또 신금지지에 있는 그 지장간, 어, 그리고 십이운성, 그 각종 신살이라든지 물상이라든지 이런 걸 종합적으로 다 분석해서 일주 분석을 해드렸고요. 어, 하지만 또 일주 분석은 어디까지나 두 글자에 대한 어떤 분석이다 보니까 사주 어, 팔자, 여덟 글자 전체를 보는 사주 분석에서는 전혀 다른 그 해석과 내용이 나올 수 있다는 말씀 어, 전해드리고 싶고요. 여러분들도 그런 의미에서 일주 분석에 대한 내용은 여러분들이 이제 보실 때 조금은 상이한 그런 내용들이 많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. 이런 부분을 너무 그 깊이 이해하시는 것보다는 그럴 경우에는 취사 선택하셔서 여러분들한테 좀 잘 맞는 것만 좀 잘 활용하시고, 그렇지 않은 거에 너무 그 크게 비중을 두지 않으셔도 된다는 말씀 좀 전하고 싶습니다.
네, 이어서 이제 그 내 인생의 어떤 심리개운이라는 말씀, 음, 우리 이제 개운법이 되겠는데요. 목화토금수, 어, 이 심리개운 같은 경우는 사주 전체 이제 여덟 글자를 이제 분석해 보면서 또 이제 일주가 이제 근간 이제 기본 이제 되겠죠. 오늘은 그 병오년에 또 정유월 갑신일에 경오시에 태어나신 분의 사주명식을 좀 띄워놨습니다. 여기서 이제 우리 사주의 전체적인 어떤 구조라든지, 에, 그런 것도 아니면 여기서 격과 용신 정도를 좀 파악해 보면서 용신을 만약 파악이 되다 보면 그 필요한 용신에 의해서 심리개운에 필요한 여기 목화토금수에 나온 이 내용들 지금 나오게 되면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, 심리개운 같은 경우는 가장 많이 활용하는 부분들이 이제 숫자 같은 거는 의미가 좀 굉장히 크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우리가 태어났을 때 어머님은 첫 번째 부모님들한테 받는 그 첫 번째 선물이 사주팔자 여덟 글자, 내가 첫 호흡을 받았던 변할 수 없는 그 태어난 연월일시, 변할 수 없는 나의 그 사주팔자, 그게 첫 번째라면 한 달 정도의 기간을 두고 이제 그 부모님들이 이제 나의 이름을 지어주시죠. 그래서 성명, 이름이 나한테 두 번째 선물인데요. 그 이름을 짓는 그 과정 속에서 또 우리 이제 그 숫자, 또 이제 각 어떤 목화토금수 오행과 함께 이 숫자도 다 연결이 돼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중요하게 이제 여러분들한테 개운적인 부분에서 의미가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아, 숫자, 그리고 또 색상 같은 경우도 목화토금수에서 어떤 색상, 그 방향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뭐 이사라든지 또 아니면 뭐 어, 가게 같은 어떤 그런 거 오픈을 한다든지 아니면 이전이라든지 이럴 때 방향을 보게 되죠. 이럴 때 이제 중요하게 되고요. 또 색상 같은 것도 또 한번 다시 언급해 드리면 뭐 면접을 보러 갈 때든지 시험을 보러 간다든지 어떤 무슨 그 일이 있을 때 나름대로 어떤 그 자기의 심리적인 안정을 줄 수 있는 그런 의상의 어떤 색상 같은 거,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의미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. 어, 그리고 이제 또 하나 이제 중요한 것들이, 예, 우리가 이제 감각적인 부분, 제가 이제 그 말씀 좀 드려보고 싶었던 부분이 여기 지금 밑에 나와 있는 촉각이라든지 시각이라든지 미각, 후각, 이거 청각, 이 오감각. 그래서 사람들이 우리가 이제 감각이 좋다, 뭐 그러면 이제 육감적이다, 또 이제 우리 이런 말을 좀 많이 이제 하게 되는데요. 감각이 좋다는 것은 그 사람이 굉장히 건강하다는 것을 뜻합니다. 왜 그러냐면 우리가 또 사실 건강한 정신에서, 우리 건강한 육체에서 건강한 정신이 나오고, 또 우리는 그렇잖아요. 제가 이제 말씀드렸던 우리 생각을 바로 해야지만 그 생각한 그 것들이 이제 말로 표현이 되고, 또 좋은 말을 한 다음에 그런 것들이 이제 행동으로 이어지게 되고, 또 그런 행동들이 쌓이고 쌓여서 어떤 나름 습관이 되고, 그런 것들이 자기 어떤 그 인생의 어떤 큰 그 인격을 이제 만들어주게 되는데요. 근데 이제 생각이 나오는 데에서는 그 마음에서 우러나서 그 생각이 이제 나오게 되는데, 그 마음을 만들어주는 그 처, 그것이 바로 이 오감인데요.
어, 좋은 것을 보게 되면 기분이 좋아지는, 그건 이제 우리가 시각적인 부분에서 어, 이 시각이 좋다는 것은 어, 세상을 어, 한 가지 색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다양하게, 예, 목화토금수 다양한 그 색을 볼 수 있는, 그렇게 봤을 때 좋은 색을 보고 받아들이고 또 그랬을 때 좋은 그, 어, 기분이 좋죠. 그리고 또 이제 뭐 촉각이라는 것도 목의 어떤 이미지지만 무엇을 만졌을 때 그 느낌, 이런 느낌 하나하나가 아, 굉장히 어떻게 이제 내 마음을 이제 변화를 시켜주게 되는데요. 좋은 느낌의 어떤 촉각을 만졌을 때 좋은 느낌, 우리가 좋은 사람이 이렇게 만졌을 때 좋은 그 느낌을 받게 되면 좋은 마음이 생기고, 좋은 마음이 생기면 또, 어, 이제 그 좋은 말도 나가게 되고, 이제 그런 것처럼 또 미각도 또 맛있는 음식을 먹게 되면은 어, 그 굉장히 기분이 좋아지죠. 어, 어, 이제 화가 났던 사람도 좋은 음식을 먹고 그러면 또 기분도 풀어지게 되고요. 또 이제 냄새도 그 마찬가지입니다. 아, 좋은 향수라든지 이런 그 좋은 냄새를 맡게 되면 기분에 어떤 변화가 옵니다. 사람의 어떤 감성을 자극하게 되고, 어, 이제 이런 것들. 또 좋은 말, 나한테 칭찬하는 누군가 나한테 칭찬을 해주고 나를 북돋아주는 어떤 용기의 그 말을 전해주면 그런 말을 들으면 기분이 굉장히 그, 어, 좋죠. 또 우-, 어, 힘들었던 부분들이 싹 그 다시 힘을 받게 되는. 그래서 이 촉각이라는 것과 시각, 미각, 후각, 청각이 발달했다는 것은 굉장히 내가 건강하다는 것. 어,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고 이런 것들이 중요하게, 예, 심리적인 개운에 작용을 한다는 말씀 드리고, 어, 오늘 또 여러분 이제 이 정도까지 이제 말씀드리면서 오늘 갑신일주 강의는, 어, 여기서 이제 마무리를 좀 하고, 어, 다음 주 또 월요일 날 또 새로운 그 이제 갑신 을유인지 일주 강의를 가지고 여러분들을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또, 어, 시청해 주시고, 어, 같이 또 이렇게 소통해 주신 여러분들한테 감사하다는 말씀 전해드리고 싶고요. 앞으로, 어, 변함없이 꾸준하게 노력해서 여러분들의 좋은 강의로 여러분 찾아뵐 수 있도록 꾸준하게 노력하겠습니다. 네, 대단히 감사하고요. 어, 시청해 주신 여러분들, 어, 대단히 감사합니다.